Yeah, Ay, I like come on, 이게 내 rules. 경계선 확실해. 내 통장은 Fort Knox. 사람들은 나 불러 갱상도 스타일. 때때모찌. 억수로 아낀다고 맞고 내 지갑은 시커먼스로 만들었지. 빚도 한 점안 새 신발 no thanks. 이건 10년째 깔끔해. 명품 개나 전에 픽은 시장표 10,000원짜리 티셔츠 그게 내 real flex. 네 명품은 내겐 빚잔치. 훅에서 네가 탕진할 때 난 파란 불을 켜. 네가 술에 취할 때 내 통장에 돈이 꼽혀.
Check the vibe.
Yeah, 때때모찌 내 이름 석자. Cash is king의 증거. 수전노 그래 그게 나야. 장곤갱은 no mercy. 네가 쓰는 낭비는 나에겐 crime. Time to pay the price. 구두쇠 맞아 난 tight. 내 도메인에서 승리해. Hey, hey, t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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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ght. That's my life. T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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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ght. That's my life. Tight, tight, yeah, tight, yeah, tight. That's my life.
ATM 수수료 미쳤냐?
그 돈이 아까워서 뛰어가지 은행. 배달비 get out of here. 난 직접 가서 가져와. 그게 내 멘탈. 친구들 야 한턱 쏴. No Dutch Fay의 정의를 보여줘. 내 돈은 노예가 아냐. 철저하게 통제된 자유를 누려. 네 월급은 스쳐가는 바람. 내 돈은 시멘트 벽처럼 단단해. 허세 가득한 인생 샷 대신 난 재산 증식의 플롯을 짜내. 럭셔리의 눈먼 자연이 눈앞에 있는 건 신기루. 난 기본에 충실해. 제로 base부터 다시 올라가는 king of true. 사람들은 욕하고 비웃어 돈에 파묻혀 죽어라고. 그래도 나는 허벌나게 좋아. 경제적 자유는 지구 여행의 무기. 나의 짠내 나는 습관이 언젠가 너의 부러움이 될 테니 keep watching, watch me. 난 내 게임을 즐기고 있어. Don't judge me, don't judge me.
마무리 때때모찌 난 돈을 사랑해. 돈밖에 몰라. 남이야 욕을 하던지 말던지 이건 broke mind를 위한 This track이자 미래를 위한 훈수. One love, no one dollar. 나는 돈밖에 모르는 때때모찌. 남이야 어떻게 되든 말든 돈에 파묻혀 사는 때때모찌.
그게 바로 real flex. 그게 바로 real flex. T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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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ght. That's my life, tight.